네, 먼저 학력 과정 그리고 기간 관련되어 있는 질문이 먼저 왔는데요. 이리온님과 끼루기님께서 어, 고졸자 기준으로 해서 기간을 어느 정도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어, 정처기 응시 자격과 아이티계열 학위 기간을 어느 정도 잡고 해야 되는지 질문 주셨는데요. 어, 고졸 기준으로는 일본 아이티 취업 준비를 어느 정도 기간을 잡고 준비하면 될까요?
네, 고졸학력 기준으로 준비를 하신다면 학점은행제로 학력 취득과 그리고 정보처리 기사, 아까 말씀하신 정처기, 이거를 이제 동시에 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학력 과정이 예를 들어서 컴퓨터 공학으로 사년제 학위 과정을 취득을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이 사년제 학위를 취득하는 기간은 당연히 직장인분들이든 아니면은 뭐 따로 취업을 준비한 취준생이든 평균적으로 한 이 년 정도를 좀 권장을 드리고 있어요. 기간을 더 줄일 수도 있고 기간을 더 늘릴 수도 있긴 하지만 너무 과도하게 기간을 줄였을 때에 그걸 소화하지 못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기간을 오히려 더 늘렸을 때는 과한 여유가 생겨서 취업을 준비하는 데에서 조금 흐지부지하게 되는 경우도 좀 발생하기 때문에 한 이 년 정도의 기간이 적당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